와, 이런 문제는 너가 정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일단 말이 많으니까 어려운 문제 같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. 말만 잘 읽어보면은 쉬운 문제야. 두 번째, 손으로 직접 표시를 해야 돼. 안 그러면 틀리기가 쉬운 문제야. 왜 그런지 한번 보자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색종이를 직사각형으로 두 조각으로 잘랐습니다. 그리고 다시 정사각형 두 조각으로 잘라서 총 4조각이 됐네. 직사각형 두 조각 내변의 길이의 합이 48입니다. 직사각형 내변 요거겠지? 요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조그만 거 하나 네모라고 하고, 아니 네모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이렇게 하자. 요게 하트야. 하트가 6개 있으면 48이다. 그럼 하트 한 개에 6, 8, 48. 이게 8이네. 가장 작은 정사각형 하나 내변의 길이의 합은 몇 센티미터인가요? 요거의 합. 요거는 하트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네. 그러면 8 곱하기 4 이렇게 되겠다. 야, 말이 어려워. 직사각형이라고 했다가 정사각형이라고 했다가. 그래서 하나하나 직접 표시를 하면서 구하는 게 좋아. 알겠지?